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은 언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거북목 그리고 그 굽은 등을 풀어주는 운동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교감신경, 자율신경, 부교감신경이 흘러가는 것들이 다 목, 어깨 쪽을 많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현대인들이 핸드폰, 피씨 이런 걸 통해서 자세가 많이 굳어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자율신경의 문제도 더 가속화된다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오늘은 이 흉추 쪽을 풀어주는 간단한 체조들을 하고 가벼운 호흡을 하면서 내 몸을 좀 더 다스려가는 자율신경 운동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편안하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자, 그럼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목, 어깨, 등, 가슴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가슴을 활짝 여세요. 이때 견갑골 등을 느끼고 하 내쉬고 호흡을 하면서 들이쉬고 의식을 나에게로 가지고 오세요. 하. 가슴을 약간 과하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쫙 펴시고 내쉬고. 자, 한 번 더 활짝 열고. 자, 활짝 여셨죠? 거기서 살짝 뒤로 젖혀보세요. 우와. 턱도 하늘로 들어 올리면서 목을 뒤로 살짝 몸의 느낌 바라보고 어지럽지 않게 넷 돌아오고 하. 자, 같은 방식으로 한 번만 더 열었죠? 쇄골 열고 턱 들어 올리고 등이 쭉 자극 오게 머무르시고요. 오 초 넷 다섯 좋습니다. 하. 좋아요. 이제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 펭귄 자세 한번 해보세요. 편하게 다리 벌린 상태에서 펭귄처럼. 자, 이 자세에서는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느끼셔야 돼요. 손가락을 쫙 펴고 엉덩이도 살짝 낮춰서 기마 자세 한번 잡아보시고요. 엄지 느껴볼까요? 엄지 깜딱까딱. 문제 없죠? 새끼손가락 까딱까딱. <laughs> 문제 없죠? 좋습니다. 쫙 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도 쭉 펴고, 자, 여러분 어, 엄지를 느끼면서 손바닥을 최대한 뒤쪽으로 돌려 짜주는 거예요. 그럼 쇄골이 나오죠. 가슴 열리죠? 풀고. 자, 풀리면 저절로 안으로 감길 거예요. 팔을 약간 벌리세요. 겨드랑이를 띄시고, 됐죠? 다시 바깥쪽으로 쭉 돌릴 때 새끼손가락, 여러분 엄지손가락 느끼세요. 쇄골 열리고 견갑골 등에 자극 오고 턱 살짝 당깁니다. 풀고.
하, 좋아요. 세 번 더 할게요. 엄지와 새끼손가락 느끼고요. 쭉 손목, 팔꿈치, 쇄골, 견갑골, 등 전체 턱 너무 들리지 않아요. 살짝 당기고 눈에 힘 빼고 입꼬리 쓱 올려주고 하, 풀면 저절로 돌아오죠. 하, 좋습니다. 자, 두 번만 더 합니다. 다시 손가락 쫙 펴고 엄지, 새끼손가락 느끼고 쭉 짜줄 때 손목, 팔꿈치, 쇄골, 견갑골, 등 전체 턱 따라 올라가지 않게 살짝 당겨주고 눈에 힘 빼고 입꼬리 슬그머니 올려보세요. 풀고 하, 시원한 느낌, 풀리는 느낌 알아차리고. 자, 마지막입니다. 손가락 쫙 펴고 손목 꺾고 엉덩이 한 번 더 살짝 가라앉히고 발가락 힘주세요. 짜줄 거예요. 짜는 느낌으로. 엄지, 새끼손가락 느끼고 쭉 돌아갑니다. 손목, 팔꿈치. 여러분 쇄골이 활짝 열리고 견갑골, 등 전체 짜주는 느낌. 견갑골과 견갑골이 더 가까이 다가가는 느낌. 손가락 쫙 핀 상태 유지. 턱 따라 올라가지 않아요. 살짝 당겨 내리고 입꼬리 살짝 올려주고 더 더 더 더 더 짜주고 둘, 셋. 하, 팔도 돌아오고 무릎도 살짝 펴주세요. 후. 어깨 힘 빼고 어깨 가볍게 다섯 번 돌리면서 어깨 힘 빼보세요. 둘, 또 새로운 동작을 하면 나도 모르게 긴장이 더 됩니다. 힘을 빼보고 넷, 몸의 느낌 바라보고 다섯, 좋습니다. 툭툭툭툭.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은 서서 하는 고양이 소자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선 상태에서 꼬리뼈를 약간 말아서 살짝 안고 깍지를 낍니다. 숨 들어 마시고 손바닥 앞으로 쭉 밀어주며 서서 하는 고양이 자세. 머리를 안으로 깊숙이 말아 넣습니다. 그러면 목이 느껴지죠? 목. 그리고 흉추, 흉추를 뒤로 쭉 빼내세요. 등 멀리 허리 타고 내려가셔서 꼬리뼈 끝까지 말아 넣어봅니다. 목, 등, 허리 꼬리뼈까지 척추 마디 마디 원래의 자연스럽고 건강한 상태로 돌아온다. 풀고 후 돌아오시고요.
자, 두 번 더 할 거예요. 다시 그대로 소자세죠. 뒤로 깍지 끼시고 깍지 낀 손 엉덩이 깊숙이 가라앉혀요. 이때 엉덩이 약간 과하게 뒤로 빼세요. 가슴 앞으로 내밀고 턱을 천천히 들어 올려 목을 뒤로 젖히듯이 목, 가슴, 등, 허리, 꼬리뼈까지 소자세입니다. 소자세. 좋아요. 풀고 후. 고양이 자세 가라앉히고 깍지 껴 손바닥 밀어냅니다. 머리 할 수 있는 만큼 안으로 말아 넣고 목, 등을 멀리 보내고 여러분 척추의 느낌 느껴봅니다. 꼬리뼈 말아 넣습니다. 목, 등, 허리, 꼬리뼈까지 척추 마디마디 풀리고 회복되고 풀고 하, 뒤로 깍지 껴. 깍지 낀 손 엉덩이 밑으로 깊숙이 가라앉히고 엉덩이 뒤로 쭉 빼고 가슴 할 수 있는 만큼 내밀어 봅니다. 턱 천천히 들어 올려 소자세. 목, 등, 가슴 몸에 맞게 허리 꼬리뼈까지 쭉쭉 펴지면서 원래 건강한 모양으로 회복됩니다. 풀고 하, 한 번만 더 가요. 엉덩이 가라앉히고 깍지 껴서 손바닥 앞으로 멀리 보내며 머리 안으로 말릴 때 여러분 목을 느끼세요. 거북목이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흉추 등 쭉 밀어내세요. 허리, 꼬리뼈까지 척추 느끼고 풀고 퉁. 풀 때 힘 훅 빼시고 몸의 느낌 바라보고 깍지 껴서 다시 엉덩이 밑으로 엉덩이 뒤로 쑥 가슴 내밀고 턱을 들어 올리며 여러분의 척추 마디마디가 부드러워져요. 원래 모양으로 돌아옵니다. 목, 등, 가슴, 허리, 꼬리뼈 힘 빼고 퉁. 돌아올 때 편안해지는 느낌 느끼고 자, 아랫배로 숨 들이쉬고 내쉬고 동작을 할 때는 너무 과하지 않게 몸에 맞게 하셔야 돼요. 들이쉬고 몸의 느낌 잘 관찰하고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 이어서 삼각 자세와 코브라 자세 그리고 무릎을 꿇고 하는 자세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상태에서 삼각자세 이어갈 거예요. 손바닥 바닥으로. 그런데 이게 손이 바닥에 안 닿으면은 다리를 좀 넓게 벌리시면 돼요. 네, 정자세 안 하셔도 돼요. 좀 편하게 잡, 각도 잡고. 자, 우리의 목적은 목과 어깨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 성큼성큼 가보세요. 그렇게 하고 손바닥이랑 발의 넓이 맞추고, 예, 머리를 팔 사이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어깨가 등이 살짝 뽑히는 느낌. 호흡을 후 내쉽니다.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허벅지 땅에 대고 코브라 자세 이어갑니다. 발등 붙여보고 골반 살짝 바닥 대면서 가슴 쇄골 활짝 열어볼까요? 허리 조심하시고 가슴 열리고 턱 천천히 들어 올려요. 아, 동작이 잘 안 되면 몸에 맞게 하고요. 입꼬리 쓱 올려보세요. 하, 제가 우리 회원들 수업할 때 가장 얘기 많이 말씀드리는 게 동작은 안 맞아도 된다. <laughs> 근데 입꼬리가 안 올라가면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기분 좋게 하세요. 자, 허리 조심하시면서 다시 엉덩이 살짝 뽑아줄게요. 후. 자, 그대로 당겨오면서 이제 정식 고양이 소자세 한번 더 해볼게요. 여러분 척추 푸는데 고양이 소자세가 되게 좋은 거 아시지요? 손바닥, 무릎 테이블 자세 잡고 머리 안으로 말아 넣으며 고양이 자세. 머리 할 수 있는 만큼 말리면서 목, 등 멀어지고 꼬리뼈 말아주세요. 셋, 척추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넷, 여러분의 긴장되고 뒤틀려진 목과 흉추, 요추가 원래 상태로 회복돼요. 풀고. 소자세 이어갑니다. 허리 할 수 있는 만큼 살짝 가라앉힐 때 어깨 힘 빼고 무게중심 어깨 쪽으로 이동하지 말고 약간 허리 엉덩이 쪽으로 가라앉고 쇄골 열리게 턱 들어 목, 등, 허리, 꼬리뼈 느껴보고 후. 자, 한 번만 더 합니다. 고양이 자세. 머리 안으로 할 수 있는 만큼 말아 넣을 때 여러분 목, 흉추 밀어 올리면서 등, 꼬리뼈 허리까지 척추 바라보고 풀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아요. 허리 할 수 있는 만큼 깊숙이 가라앉혀 무게중심 허리 엉덩이 쪽으로 내려주고 어깨 가슴 힘 빼며 천천히 들어 올릴 때 목 느끼세요. 목, 목 느끼고 등 가슴 허리 잘하셨어요. 후. 자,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요. 손바닥 앞으로 쭉 가서 언제까지 가냐면요. 겨드랑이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가보세요. 쭉 끝까지 끝까지. 하 하면서 어깨 힘 쭉 뽑고, 자, 이것도 할 수 있는 만큼 셋, 힘 빼고 넷, 입꼬리 살짝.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바닥을 뒤집으세요. 그리고 머리의 무게를 오른쪽 팔뚝에 살짝 눌러내리는 느낌으로 어깨를 살짝 눌러 뽑아내세요. 긴장되어 있는 어깨, 등, 목이 이완됩니다. 넷, 다섯, 풀고. 손바닥 왼쪽 뒤집고, 대부분 목이 굳으면 어깨 같이 굳고 등까지 같이 굳죠. 목, 어깨, 등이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같이 풀어주세요. 넷, 다섯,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오른쪽 손바닥 뒤집어 머리의 무게를 오른쪽 팔뚝에 살짝 눌러내리며 견갑골 어깨를 쑥 뽑아내는 느낌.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 풀고 반대쪽 손바닥 뒤집고 머리의 무게 왼쪽 팔뚝 살짝 눌러내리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지그시 눌러내립니다. 좋아요. 풀고 그대로 살짝 손 당겨올게요. 그리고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자, 마무리는 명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에 앉아서 마지막 마무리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한번 앉아봅니다. 손 편안하게 무릎 위로 내려놓고요. 눈을 살며시 감으셔도 좋고 콧등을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편안하게. 그리고 마음의 눈으로 자신을 느껴보세요. 느낌을 보셔야 돼요. 우리의 마음은 보여지는 육안의 눈보다 훨씬 더 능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눈으로 몸을 한번 볼게요. 등과 가슴 쭉 한번 펴볼까요? 내가 평소에 거북목이나 굽은 등의 증세가 많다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등을 펴보세요. 턱 쑥 당기고. 좋아요. 그러면 복부 쪽에 힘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목과 등의 굽은 정도가 심하다면 처음에는 잘 풀어주는 걸 하고요. 근원적으로는 이 허리나 복부 쪽에 힘을 키워주셔야 합니다. 등과 가슴을 쭉 펴셨으면 머리 끝에서 꼬리뼈까지 척추도 편안하게 한번 펴봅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지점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일곱 마디 경추를 느껴보세요. 불편한 느낌이 있다면 살짝 살짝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나의 경추가 원래의 가장 안정적인 위치로 돌아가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경추의 불편함이 계속되면 만성적인 두통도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턱을 살짝 한 번 더 당기고 S자형으로 자연스러운 목의 느낌, 불편하다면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일곱 마디 경추를 지나서 흉추는 열두 마디예요. 등을 흘러가고 있는 열두 마디의 흉추가 가장 자연스럽고 안정된 각도를 취하게 해줍니다. 취해진다 라고 선택하면 우리의 뇌가 거기에 맞게 몸을 디자인해줘요. 자, 허리, 요추 다섯 마디도 편안해집니다. 특별한 힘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고 바른 그 느낌을 느껴봅니다. 어깨에 힘을 한 번 더 빼보세요. 가슴과 등을 더 편안하게 해보세요. 그리고 괄약근은 살짝 힘을 주는 겁니다. 오늘 내가 보는 이 시간들이 내 목과 등과 가슴이 편안해지게 하였습니다. 아랫배로 호흡 세 번으로 마무리할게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깊게 들여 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네, 잘 따라 해보셨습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훨씬 목이나 어깨, 가슴 등이 편안해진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 운동법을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좀 꾸준히 해주시면 긴장돼 있는 목, 등, 그리고 변형된 것들이 이완이 되고 풀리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매일매일 건강한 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도 사랑합니다.